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 2교시 과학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2강 직관의 층상구조에 대한 피드백을 할 건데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함께 볼까요? 오른쪽에 있는 세 사람이 지구를 조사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사람은 대충 보고 다 돌이겠지, 뭐가 있겠어? 라고 말을 하면서 대충 보고 말았어요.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사람은 좀 자세히 관찰하고 있지만 뭐 좀 알겠어? 아니 전혀 라면서 진전이 없네요. 네, 뭐 지구를 수박처럼 쪼개서 볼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런데 이때 지구 위에 올라간 한 사람이 지구 위에 쿵 하고 앉았습니다. 헉, 그러자 컴퓨터에서 뭔가 분석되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 여자친구는 뭔가 눈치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과제를 열심히 한 친구들이라면 가장 위에 있는 이 사람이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이제부터 지구 내부를 탐사할지 알아챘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조금 안 좋은 뉴스입니다. 우선 EBS온라인클래스 내에 있는 과제 제출방에 있는 과제들이 모두 <laughs> 날아갔다는 비극적인 소식입니다. EBS 서버에 이제 업데이트가 계속 반복되었는데요. 이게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파일로 업로드해준 이런 과제들이 다 다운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업로드된 파일이 다 날아갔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이거 정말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선생님이 열람이 안 됩니다. 물론 이미지로 삽입해준 친구들은 이제 볼 수가 있지만 파일로 올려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네, 그래서 이제 학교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앞으로는 과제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까지 제출한 과제들은 일단 인정이 되고요. 목록으로 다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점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다만 문제될 건 뭐냐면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온 과제들 그리고 이미지로 삽입해준 과제들 외에는 선생님의 피드백 영상으로 쓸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혹시 여러분들이 학교 홈페이지에 자신의 과제를 다시 제출해준다면 선생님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수업 영상에 꼭 반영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속보는 이렇게가 되겠네요. 우선 첫 번째, 과제가 다 날아갔습니다.
두 번째, 일단 목록은 인정이 됩니다. 세 번째, 학교 홈페이지에 과제를 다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는 그거예요. 과제 <laughs> 다시 올려주세요. 학교 홈페이지에. 글씨가 좀 안 좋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여러분의 과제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과제가 날아갔지만 그 와중에도 선생님이 열심히 열심히 주섬주섬 모았던 일부 과제들로 선생님이 이번엔 피드백을 꾸려보았는데요. 피드백을 하기엔 사실 너무 과제양이, 이제 남아있는 과제양이 좀 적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이따가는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글씨체가 많이 안 좋네요. 그래서 2강에서는, 두 번째 강의죠. 두 번째. 오늘 강의가 두 개예요. 두 번째에서는 문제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일단 여러분의 과제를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2강 직권의 층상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의 과제를 선생님이 몇 개 모으지 못했어요. 이미지 파일로 올라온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한번 여러분들의 과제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여러분. 첫 번째 과제로 이 친구의 과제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좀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선생님이 이제 직접적인 방법과 간접적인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해달라 했죠. 간접적인 방법, 직접적인 방법 나눠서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자, 직접적인 방법에는 시추, 땅을 직접 파고 들어가서 조사하는 방법, 그리고 화산 분출물을 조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산이 분출을 하면은 안에 있는 내부 물질이 직접 나오는 거니까 화학 성분이나 그런 걸 조사할 수 있겠고요. 시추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땅을 직접 파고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땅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직접 파고 들어가는데요. 문제는 이 방법에 물리적인 한계가 있다는 점, 약 13km 정도의 한계가 있습니다. 왜 13km밖에 파고 들어가지 못하느냐 하면 안으로 들어갈수록 이제 압력이 높아지잖아요. 압력이 높아지니까 여기가 이제 붕괴되고 그러는 문제점이 있어요. 이런 기술적인 한계로 시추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죠. 직접 확인하는 거니까. 근데 13km까지라는 거. 자, 그럼 13km면 어디죠? 자, 여기 아래 여러분이 그려준 그림에서 한번 볼까요? 13km면 이쯤이네요. 13km.
그러면 네, mantle은 구경도 못했어요. 대륙 지각 속입니다. 이 정도까지밖에 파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직접 보는 방법엔 한계가 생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두 번째, plan B로 넘어가야겠죠? 간접적인 방법이요. 초음파, X선, MRI, 자기공명 영상 이런 거를 통해서 내부 조사를 하고, 또 하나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였죠? 네, 지진파입니다. 지진파를 이용해서 분석을 한 거예요. 지진파를 이용한 이 원리는 여기 이제 설명이 되어 있네요. 이 지진파의 원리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지구 내부를 가장 효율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죠. 그 이유는 바로 이 성질 때문이죠. 물질에 따라서 전달되는 빠르기가 다르다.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고체, 액체, 그리고 기체. 이 세 가지 성분에 따라, 이게 상태에 따라서, 상태죠. 상태에 따라서 밀도가 다르고, 밀도가 달라져서 이 파동의 빠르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속도, 빠르기죠. 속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자세히 봅시다. 지구 내부죠. 지구 내부에는 이렇게 경계면이 있어요. 여러분이 배웠을 거예요. 자, 지구 지각이 이렇게 있고요. 맨틀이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부족한 그림 실력이지만. 지구를 피자 조각처럼 이렇게 해본다면 조금 비율이 틀릴 수 있어요. 가장 큰 부피, mantle이 차지하고요. 이 달걀 껍데기 같은 부분이 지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액체로 된 외액이 존재하고요. 딱딱한 내액이 존재합니다. 원래는 지구 내부는 그냥 다 돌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진파로 바로 여기 있는 모호면, 이게 바로 사람 이름입니다. 모호로비치치라는 사람이 여기 지각에서 지진파를 쐈는데 바로 여기 지각과 mantle의 경계에서 지진파의 속도가 뚝 떨어진 거예요. 지진파가 이 정도까지 막 빠르게 갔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느려지는 겁니다. 속도의 변화가 왔어요. 속도가 변했어. 변하면 밀도가 달라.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를 두 개의 층으로 구분하자라고 해서 이 부분에 층을 하나 이제 명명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자기 이름을 딱 붙인 거죠. My name is 모호로비치치 어쩌고저쩌고. 네, 그럼 레만이라는 사람은 또 어떻게 했어요? <laughs> 네, 레만이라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레만이라는 사람도 딱 쐈어요. 쏴서 아 그래, 여기 모호로비치치라는 사람이 발견한 층이 있어. 그래, 여기서 층 속도가 떨어지는 건 맞아. 그런데 여러 가지 관찰을 해보니까 여기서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어떤 파장은 또 통과를 아예 못하고 이런 파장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층을 하나 더 발견했어요. <gasps> 새로운 층을 발견했어. 좋아. 저 모호로비치치처럼 나도 내 이름을 붙이자 해서 여기에 자기 이름을 붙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 네, 구텐베르크요. 자, 그러면 외핵과 내핵도 똑같겠죠? 네, 여기도 발견했습니다. 누가? 레만이요. 그래서 선생님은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선생님이 뭔가 큰 발견을 해서 지구 내에 뭔가 또 다른 층이 있는 걸 발견하게 된다면 여기에 선생님은 이름을 붙일 거예요. 뭐라고 붙일까요? 네, 가은면. <laughs> 이렇게 이름을 붙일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꼭 발견을 하면 자기 이름을 붙이도록 하세요. 대대손손 역사로 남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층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친구의 과제를 선생님이 특별히 뽑아온 가장 큰 이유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층이라는 거죠. 지권의 이제 층상 구조가 이번 강의의 명이었어요. 지권의 층상 구조. 근데 뭘 기준으로 나눈 거죠? 뭔가 구조를 층으로 이렇게 층 구조로 나눈다는 건 기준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 기준을 한번 여러 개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가 그걸 되게 해줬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걸 가져온 거거든요. 보면은 지금 이렇게 외핵, 내핵, 지각, 맨틀로 나눠진 이거는 지진파로 한 거죠. 지진파를 통해서 알아낸 층 구조입니다. 지진파의 속도 차이를 가지고 전달되는 빠르기, 여기 빠르기 있죠? 이 빠르기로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밀도입니다. 밀도에 따라서 파동의 속도가 달라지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밀도를 기준으로 나눈 층입니다. 밀도를 기준으로 나누었을 때 층은 아, 4개로 나눠지는구나. 4개 층으로 나눠지는구나. 그게 뭐다? 지각, 맨틀, 그리고 외핵, 내핵. 밀도로 나눴을 땐 이렇게 4가지로 나눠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 부분만 한번 빼서 봐볼까요?
고액기라고 하죠. 고체, 액체, 기체. 이 고체, 액체, 기체라는 이 물질의 상태로 한번 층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물질의 상태로 나눠본다면, 자, 처음에는 고체만 있어요. 지각과 맨틀을 포함한 고체가 있습니다. 고체가 있는데 중간에 액체로 된 부분이 있네요. 그러다가 중앙에 이렇게 다시 고체가 있어요. 이렇게 나뉘는 거죠. 두 가지 성분으로 나눠져요. 고체, 액체로 나눴을 때 그러면 외핵과 내핵이 같이 묶이는 게 아니라 지각 맨틀 내핵이 한 편이 되고 외핵은 반대편이 됩니다. 서로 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물질의 상태에 따라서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위에를 한번 볼까요? 위엔 지금 어떻게 써있나요? 지금 여기 암석 부분이라고 써있지만 이 암석 부분을 지우고 철, 니켈만 봐볼게요. 이 친구는 니켈이라고 써줬지만 니켈이 맞죠? 리을로. 선생님 바꿔줄게요. 친절하죠? 네. 자, <laughs> 이렇게 화학 성분으로도 나눌 수 있겠네요. 화학 성분으로 나눴을 때는 외핵과 내핵이 같은 성분이기 때문에 이제 바깥 외, 안, 내 이렇게 한자처럼 바깥과 안으로 나눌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핵이면 충분하죠. 왜냐면 둘이 똑같은 철과 니켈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각 맨틀. 둘은 성분이 똑같아요. 암석은 다르지만 이제 화학 성분은 똑같습니다. 화학 성분을 잠깐 여러분들에게 심화된, 우리 똑똑한 동성중 여러분에게 심화된 내용을 잠깐 공개하자면 산소, 규소, 마그네슘, 기타 등등 이런 식으로 둘이 극명하게 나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또 지각 맨틀이 한 편, 외핵 내핵이 한 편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눠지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밀도로도 나눠줬고요. 물질 상태로도 나눠줬고요. 화학 성분으로도 나눠줬습니다. 어때요? 다양하게 나눠볼 수 있었죠. 여러분이 이거를 알면 더 똑똑한 공부를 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쌤이 한번 짚고 넘어가 줬습니다. 자, 그리고 화강암질 암석과 현무암질 암석으로 대륙지각과 해양지각은 똑같은 지각임에도 암석이 다릅니다. 얘는 화강암, 얘는 현무암. 현무암질 암석이면 그거죠. 제주도에 있는 돌하르방 같은 그런 암석. 화강암질이라고 하면은 학교 화단에 있는 그 멋있는 화강암 그런 느낌이고요. 감람암은 약간 감이 안 올 수 있지만 약간 거무튀튀한, 나중 이따 다음 강의 때 사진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그렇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과제로 제출한 수업 내용을 한번 쫙 짚어봤어요. 유익했나요?
네, 이번엔 선생님이 과제를 지켜보다가 좀 틀린 장면을 발견했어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본 과제들입니다. 이 그림 안에 있어요. 뭘까요? 우리의 힌트를 주자면 저번 시간처럼 우리의 오개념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정답을 공개해도 될까요? 정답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보면 지금 모호면과 구텐베르크면 그리고 레만면을 층으로 표현해줬어요. 근데 여러분도 썼다시피 이건 면입니다. 층과 면은 다르죠. 자, 선생님이 아까 말했다시피 이게 면인 게 되게 중요한 이유는 봐봐요. 이제 여기가 지각이고 맨틀입니다. 여기가 층이 아니라 그냥 둘의 물질이 달라지는 그 선 같은 거예요. 면? 이 친구 그림에 되게 잘 나타나 있죠. 여기 보면 면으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면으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이 면이 중요한 이유는 봐봐요. 이렇게 층이라고 표현하면 마치 여기에 모호면이라는 층이 있는 것 같고 모호면이라는 이 층이 있는 것 같이 표현하잖아요. 그럼 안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가면은 이 지진파가 이렇게 갔을 때 빠르기가 변해서 여기 물질 뭔가 상태가 다르구나. 이걸 알아챈 거기 때문에 꼭 면이라는 걸 여러분이 여기서 되게 포인트로 알아둬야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따라 글씨가 좋지 않네요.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따라서 가져봤습니다. 고쳐준다면 이 부분 하나로 칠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친구는 여기를 까맣게 칠해서 컴싸로 이쁘게 딱 뭔가 한 줄로 딱 칠해서 여기가 층이 아니라 면이라는 걸 강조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된 건 많이 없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몇 가지를 짚어봤는데요. 이렇게 정신없이 짚어서 여러분들 혹시 놓칠까봐 좀 걱정되는 그런 마음도 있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과제를 한 모습만 보면 충분히 많이 이해하고 있는 것 같고, 혹시 오늘 선생님 설명 약간 이런 것들 처음 했었던 이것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혹시라도 여러분의 이해에 좀 더 도움이 될까 싶어서 선생님이 풀어준 재밌는 과학 이야기 정도로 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피드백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 강의가 끝나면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완강 표시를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과제는 파일로 업로드한 친구가 있다면 학교 홈페이지에 다시 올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월요일 수업을 대비해서 월요일, 화요일 날 이제 연강이에요. 그러니까 3, 4강 암석 강의를 주말을 이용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여러분 과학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걸 준비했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이 좋지 않아서 편집된 부분도 많고 다 소개시켜주지 못한 과제들도 되게 많았어요. 정말 너무 아쉽네요. 그러면 여러분 월요일날 3강 암석 강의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